족상이라고 하는 것은 발목 아랫부분을 포함한 발을 보는 것인데요. 대체적으로 좋은 발은 몸과 균형이 맞으면서 큰 발로 살이 많고 탄력이 있으면 금상첨화입니다. 반면 부자가 될 족상은 몸에 비해서 발이 작고 두툼하며 사방으로 넓고 바르게 생기면 재물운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발이 작고 살도 약하면 여자는 결혼운, 자식운이 좋지 않으며 자식이 잘 안 생깁니다. 손금처럼 발금도 있는데 발바닥에 세로금이 없다면 빈천한 삶을 살게 돼요. 발바닥에 물을 묻혀서 바닥에 찍어보는 경우 이때 찍히는 면적이 적을수록 좋은 발인 것입니다. 발이 좋지 못하게 생긴 사람은 아랫사람, 자식덕도 없어서 말년운수가 좋지 않습니다.